안녕, 수공닷컴 수원시 성우쌤이야. 네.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사 번, 오 번, 육 번 문제를 한번, 네, 선생님하고 풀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다 풀어보셨죠? 네, 한번 풀어보시고, 풀어보고 나서 선생님 수업을 들어야 효과가 좀 있어요. 아시겠죠? 네. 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이퀄 영의 근이 요렇게 된대. 요렇게 됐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요렇게 물어봤잖아. 그지? 그러면 음 보자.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요렇게 된다고 그랬어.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이 차 방정식의 해는 우리 어떻게 구해야 되지? 인수분해라는 걸 해야지 구할 수 있었잖아. 그죠? 네. 근데 인수분해를 하려고 봤는데 A가 뭔지도 모르겠어. 참 난감하네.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운 게 바로 근의 공식입니다. 이 근의 공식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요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하면 인수분해가 되는 식이든 되지 않는 식이든 모두 우리는 그 방정식의 해, 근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 문제에서 여러분들한테 묻고자 하는 것은, 확인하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알고 있는지를, 네, 묻고 싶었던 거야. 그러면 우리 알고 있어야 되겠네. 근의 공식, 근의 공식에 A, B, C라고 했을 때요. 그죠? 근의 공식 이에이분의, 네, 대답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어디에서 들었는데? 그게 바로 판별식이었지. 루트 안에 제곱근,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요 녀석이 양수가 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의 근이 나오는 거고, 요 녀석이 영이 되면 이건 없어지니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라는 근 한 개가 나오는 거고, 요 녀석이 영이 되면 어? 제곱해서 음수, 아, 영보다 작은 수가 되면 제곱해서 영보다 작은 수는 있을 수가 없잖아. 그지? 나중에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우는 복소수 개념을 빼고요. 지금까지 실수의 개념만 봤을 때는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다시 말해서 근호 안에는 음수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작은 경우에는 근이 없다라고 우리가 판별식, 선생님하고 여러분들 우리가 판별식 할 때 했었어요.
삼 번 문제 할 때 했었던 것 같아. 그지? 네. 그러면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근의 공식에다 대입해서 각각의 계수들을 비교해라 물어봤으니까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이에이야. A, 그래, 그 자리에 A 있어. 그냥 이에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이너스 B야. 어, B 자리에 칠이 있잖아. 그지? 거기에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칠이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칠의 제곱이니까 사십구고요. 마이너스 사에이씨, 마이너스 사 곱하기 A 곱하기 C 했더니 플러스 십이 에이 요렇게 됐네. 그죠? 네. 요 녀석이 얘래. 얘하고 얘가 같은 녀석이래요. 그러면 우리는 각각의 위치에 있는 계수들을, 숫자들을 비교를 해보면 되겠다. 맞지? 네. 벌써 감이 왔을 것 같아. 사가 이에이가 돼야 된대요. 네. A는 그래서 얼마가 될까? 이가 되겠네. 그리고 요 B가 사십구 플러스 B가 사십구 플러스 십이 에이래요. 그런데 A는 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십사 더하기 사십구 하면 얼마지? 칠십삼인가요? 어, 삼, 육, 칠. 네, 칠십삼이네. 선생님이 암산에 약해서. 그런데 A 플러스 B 최종적으로 정답 쓰세요 했으니까 이 더하기 칠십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얼마? 칠십오가 정답이 되겠네요. 칠십오. 맞지요? 네. 다음 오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문제. 네. 오 번 이 차 방정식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오 마이너스 육 엑스 요 녀석을 요런 식으로 표현을 했을 때 다시 슉 해서 요런 모양으로 정리를 했을 때 했을 때 A하고 B의 곱은 얼마가 되겠니? 문제가 요 녀석하고 거의 좀 흡사하네. 그죠? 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요런 꼴로 나와 있어. 미지수 X가 좌변에도 있고요, 우변에도 있습니다. 맞지? 근데 그 녀석을 좌변으로만 다 옮겨서 다시 정리를 하래. 우변에는 상수만 남겨놓으래요. 요런 꼴로 변형을 하래. 얘를 똑같은 애들인데 얘를 이렇게 변형을 해주래요. 해놓고 A하고 B 위치에 어떤 수들이 들어가겠니? 라고 묻는 겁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 네. 그러면 뭐 시키는 대로 해야 되니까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첫 번째 식을 갖다가 두 번째 식으로 바꾸는 과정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해보자. 지금 얘는 좌변에도 미지수가 있고 우변에도 미지수가 있잖아. 그지? 이걸 한쪽으로 다 미지수 x가 있는 식을 한쪽으로 다 옮겨줄 거라고요. 그래서 요 녀석을 다시 배열해서 완전 제곱식의 꼴로 변형을 해줄 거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b는 오다라고 미리 짐작하시면 안 돼. 어, 왜냐면 요 식을 갖다가 요렇게 완전제곱식으로 바꾸다 보면 여기에는 보이지 않던 생, 아, 상수들이, 생수? 상수들이 생겨요. 그 상수들을 다시 우변으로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간단하게 b는 오네? 에이, 너무 쉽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는 거야. 아시겠죠? 네. 계속 해봅시다. 그러면 네, 먼저 전개를 해볼게요. x제곱 플러스, 네, 여러분들 한번 불러봐. 플러스 사 플러스 육 엑스 이퀄 오 요렇게 되네요. 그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사 이퀄 오 요렇게 되네요. 맞지요? 네. 그러면 얘를 갖다가 완전 제곱식의 꼴로 바꿔주고 싶어. 어떻게 하느냐? 요 두 개를 먼저 기준으로 보시는 거예요. 요 녀석을 먼저 기준으로 보시는 거예요. x제곱 플러스 십 엑스만 묶고요. 오케이? 얘는 넘길 거야. 일 이렇게. 그리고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거야. 잘 들어봐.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려면 x제곱 플러스 십 엑스에 요건 원래 있던 거잖아. 그지? 네. 요 녀석에다가 요 녀석에다가 뒤에 상수를 하나 더 붙여줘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수 있는데, 뒤에 붙는 상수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때 뒤에 붙을 수 있는 상수는요, 요 x의 계수, 요 x의 계수의 절반, 그 녀석의 제곱이 들어가야 돼. 다시 요 뒤에 어떤 상수를 갖다 붙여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냐면 x의 계수, x의 계수, 그 녀석의 절반의 제곱. 몇 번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그럼 플러스 십의 절반, 오지. 오의 제곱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이십오를 갖다 집어넣으면 얘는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여기에서 조심. 어, 선생님, 위에는 x제곱 플러스 십 엑스만 있었는데 얘는 플러스 이십오를 갖다가 원래 없었는데 선생님이 집어넣었잖아요. 왜 집어넣었지? 얘를 완전 제곱식 요런 꼴로, 완전 제곱식 요런 꼴로 바꿔주려고 집어넣은 거지, 없었던 숫자를 만들어서 넣어준 거죠. 그러면 처음 식하고 똑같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얼마? 이십오라는 숫자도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플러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쌤쌤 영 지워지니까 얘랑 똑같은 식이겠지. 플러스 일.
그러고 나서 요 녀석을 완전 제곱식으로 보시면 돼요. 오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오의 완전 제곱이라는 식이 되는 거고, 요 마이너스 이십오는 마이너스 이십오는 괄호 바깥으로 나와서 바깥으로 나와서 마이너스 이십오 이퀄 일 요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 x 플러스 오의 완전 제곱은 이항하니까 이십육 되겠네요. 끝, 끝, 끝났어요. 요 녀석과 요 녀석을 비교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죠? A는 오고요, B는 이십육이고요. 두 개 곱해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백삼십이네. 백삼십. 그지? 백삼십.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요 문제에서는 요 개념이 중요한 거야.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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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한번 바꿔볼까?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오케이 플러스 팔 맞지? 이퀄 영. 얘도 얘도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으로 한번 바꿔보자. 얘가 기준이 된다고 그랬어. 맞죠? 그때 x제곱의 계수는 일이 되게끔 바꿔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어, 오엑스인가요? 네, 오엑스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되잖아. 그지? 플러스 팔은 넘겨요. 그러면 마이너스 팔. 됐니? 네. 그 다음에 양변에 이의 배수가 들어가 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는 요 녀석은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사. 그리고 이제 중요한 개념이 들어가는 거지. 어떤 게 들어가는가? 얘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때 x제곱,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요 녀석의 요 녀석, 아이고, 마이너스, 네, 오엑스. 요 녀석의 절반의 제곱을 집어넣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 녀석의 절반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이니깐요. 플러스 사분의 이십오. 그만큼을 그대로 빼줘야 된다는 마이너스 사. 이쪽으로 계속 쓸게. 네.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완전 제곱하면 요렇게 나오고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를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분의 이십오 요렇게 되고요. 그러면 사, 사, 십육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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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사분의 구 되겠다. 요렇게 바꿔보시면 되겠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네. 다음에 계속해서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다음 그림과 같이 담벽의 전체 길이가 십팔 미터인 철망을 요 모양으로 설치를 하여 넓이가 삼십이 제곱미터인 어, 직사각형 모양의 가축 우리를 만들려고 한다. 이때 세로의 길이를 몇 미터로 하면 되겠니? 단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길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문제를 먼저 이해를 해야 돼. 요 모양으로 만들 거야. 요 모양으로, 요 모양으로, 요 모양으로. 그러니까 요거, 요거, 요것만 더해서 십팔 미터 되면 되는 거야. 여기는 필요가 없는 거야. 아껴야 잘 살지. 그지? 요만큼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요거, 요거, 요것만 필요하다는 얘기야. 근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방정식의 활용, 부등식의 활용, 활용 단원에서는 미지수를 갖다가 뭘 가지고 정할지, 뭐를 미지수로 정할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잖아. 지금 요 육 번 문제에서는 뭐를 미지수로 정해야 될까? 육 번 문제에서 뭐를 미지수로 정해야 될까? 세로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요 세로의 길이를 우리는 미지수 x로 정합시다. 요거 x라고 할 거야. 그럼 얘랑 얘랑 길이 똑같으니까 여기도 x일 거야. 그럼 전체 십팔 미터 중에 x 두 개 썼어. 그러면 남은 거는 십팔 미터 중에 이 엑스만큼만 남았을 거야. 맞지? 네. 거기에 요 직사각형의 넓이가 삼십이가 됐다고 알려줬잖아. 왜 알려줬을까? 그 내용을 가지고 식을 세우라는 얘기죠. 식을 세워서 그 x의 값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구해봐라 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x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 십팔 마이너스 x 해서 요게 얼마? 삼십이가 돼야 됩니다 라는 소리잖아. 맞지요? 그러면 십팔 엑스 마이너스 x제곱 넘겨서 마이너스 삼십이 이꼴 영. 좌우에 똑같은 수로 곱하거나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고 그랬으니까 나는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있는 거 보기 싫거든. 선생님 보기 싫어. 여러분들도 보기 싫죠? 그러면 좌변 우변을 똑같이 마이너스 일을 갖다가 곱해도 요 등식은 성립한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삼십이 이꼴 영 이렇게 쓸 수 있다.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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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과 여러분이 네 인수분해하는 걸 했었습니다. 대각선 공식 곱해서 삼십이 곱해서 더해서 마이너스 십팔 되는 거를 생각을 한번 해보자. 아, 사십팔에 삼십이, 이 곱하기 십육, 어? 이 곱하기 십육. 네, 이 곱하기 십육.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맞죠? 네, 이 곱하기 십육. 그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러면 삼십이 되고요. x, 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네, 잠시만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하하하, 잘못됐네. Sorry sorry sorry. 어디에서 잘못됐어? 아까부터 찾은 사람이 있었을 텐데. 십팔 마이너스 이엑스, 십팔 마이너스 이엑스가 가로인데 십팔 마이너스 x만 곱했잖아 선생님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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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미안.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네. 계속 여러분들은 선생님 이상해요 외치고 있었을 텐데. 쏘리. 네. 다시 x 곱하기 십팔 마이너스 이엑스 요거 곱해서 이거 삼십이 돼야 된다. 네, 후딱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 이퀄 영. 네, 마이너스 이로 다 나눠줄 거야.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네, 십육 이퀄 영. 요거 인수분해 안 되네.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당황할 필요가 없다. 인수분해가 되든 안 되든 우리는 뭐의 공식을 통해서, 근의 공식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해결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근의 공식 이에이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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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b 맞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계산하시면요. 이분의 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네, 십칠 나오나요? 네. 그래서 이분의 구 플러스 루트 십칠, 이분의 구 마이너스 루트 십칠 두 개가 나오는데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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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근데 x가 뭐였었지? 생각을 잘 해야 돼. 뭐가 x였었죠? 네, 세로의 길이가 x였어요. 세로를 x로 뒀었잖아. 그지? 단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보다 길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가로의 길이 십팔 마이너스 이엑스가 세로의 길이 x보다 길어야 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삼 엑스 십팔 아, 플러스 삼 엑스, x는 뭐보다 작아야 된다? 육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면 요 나온 x의 값이 육보다 작은 게 정답이 돼야 돼. 이분의 구 플러스 루트 십칠과 이분의 구 마이너스 루트 십칠. 루트 십칠은 사 점 얼마 정도 되는 수잖아, 그지? 사에다가 구 더하면은 십삼이 넘어가잖아, 그지? 십삼, 이로 나누면 육 점 얼마, 육 넘어가잖아, 그지? x의 값은 육보다 작아야 된다고 그랬는데 얘는 육보다 큰 수니까는 탈락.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답은 이분의 구 마이너스 루트 십칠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가요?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중요한 건 방정식의 활용 단원에서는 뭐를 미지수 x로 정해야 될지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여러분들이 어, 막, 어, 신들린 듯이 막 문제를 싹 해서 풀었어. 나와, 나왔어. 정답이 나왔는데 그 정답이 보기 중에 있다고 흥분해서 체크하시면 안 된다. 한 번 더 생각을 해줘라. 그 x가 뭐를 x로 정했었는지, 문제상에서 묻는 거는 뭔지, x가 정답이 돼야 되는 건지 아니면 문제에 맞춰서 다시 한번 그 x를 이용해서 맞는 정답으로 생각을 해서 답을 써야 되는지 등등을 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흥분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